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장 건강과 면역력에 중요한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. 프로바이오틱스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에 좋은 유익균이에요. 특히 장 속에 살면서 나쁜 균이 늘지 않도록 도와주고 소화도 원활하게 만들어줘요. 나이가 들수록 장내 유익균은 줄어들고 유해균이 많아지기 쉬워요. 이럴 땐 음식이나 건강기능식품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챙겨주는 게 도움이 돼요. 요구르트, 김치, 된장처럼 발효식품에도 들어있고요. 최근엔 캡슐이나 파우더 형태로도 많이 나와 있어요. 프로바이오틱스를 먹을 때는 공복보다는 식후에 섭취하는 게 더 좋아요. 그리고 너무 뜨거운 물이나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균이 죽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. 또 유산균만 먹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도 같이 섭취해줘야 해요. 예를 들면 바나나, 양파, 마늘, 고구마 같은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에요. 꾸준히 섭취하면 배변 활동도 편해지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함께 올라갈 수 있어요. 건강한 장은 건강한 몸을 만든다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. 다음엔 어떤 주제로 만날까요?